안녕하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입니다. 자, 오늘은 무나물 볶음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려운 무나물이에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지참하시고 보시길 바랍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오늘의 주인공 무예요. 자, 무는 2kg 정도만 준비해 주시고요. 껍질은 벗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무의 껍질이 영양가가 많은데 왜 벗기시냐 하시는 분들은 그냥 무 껍질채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결 부분으로 나박나박하게 썰어 주시면 되겠어요. 두께는 한 0.4cm 정도 되게끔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세로 방향으로 나박나박하게 썰어 주셨으면 이제 0.4cm 두께 맞춰갖고 정사각형으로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대파는 한 85g 정도만 계량해서 어슬기식으로 썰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약 한 대 정도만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나물에 들어갈 양념을 계량해 봤고요. 여기에 들어간 진참치액이에요. 요즘 맛연사가 많이 쓰고 있는데요. 요 감칠맛을 좀 많이 높여주니까 요걸 조금만 계량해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시고 있는 불은 업소용 2구짜리 화구고요. 불은 중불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팬이 좀 코팅이 좀 까졌는데 자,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해표 식용유예요. 백설 식용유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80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로 코팅이 어느 정도 되고 좀 에어리 된 다음에 물을 넣고 한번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열기가 이제 서서히 올라오기 시작하면 아까 썰어둔 무를 넣고 이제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무가 3분의 1가량 정도 익었다 싶을 때 계량된 양념을 넣고 같이 한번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마늘은 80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마늘이 뭉쳐있으면 살짝만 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진 참치액을 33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약 한 4수저 정도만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소금이에요. 자, 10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나물을 볶고 나면 나중에 무에서 나온 물이 생겨서 고여갖고 좀 고일 텐데, 그게 싫다 하신 분들은 처음에 물을 소금에다가 절여갖고 물기를 짜신 다음에 하시면 나중에 볶고 나서 물이 많이 안 고이니까요. 그거 참고하셨다가 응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CJ 제품 쇠고기 다시다는 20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맛연사 같은 경우는 약간 국물이 약간 살짝 고이는 게 나중에 밥하고 같이 비벼 먹기도 좋더라고요. 자, 이대로 양념이 고루고루 잘 버무려졌다 싶을 때, 자, 아까 전에 부재료를 넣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력을 세게 키워서 빨리 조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무를 팍 익히는 것보다 살짝 아삭거리는 식감이 익었을 때 불을 꺼주시는 게 좋아요. 그 남은 열로 갖다가 나중에 드실 때 정도 되면 무가 적당하게 익어 나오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다 들기름은 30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자, 빵깨예요. 살짝 갈은 깨. 자, 16g 정도만 갈아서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양념이 안 들어갔네요. 주문을 안 해왔어요. 자, 맛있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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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무나물이 맛있어집니다. 믿고 따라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무가 어느 정도 다 익었으니까 대파도 넣고, 자, 대파가 어느 정도 숨이 죽었다 싶을 때, 자, 불을 끄고 이제 맛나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대로 꼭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어요.
무나물인데 간 좀 보세요. 맛이 어떤가? 아유, 단짠단짠하게 아주 맛있네. 뭘 또 젓가락 뭐 그냥 우리끼리 먹는 건데 손으로 먹지 그냥.
맛있어.
아유, 맛있다는 얘기 말고.
달짝지근. 간도 딱
간 딱 잘 맞지?
간 딱. 밥 비벼 먹으면 맛있겠어.
밥 비벼 먹으면 맛있겠어? 밥만 하고 소주 안주는 안 되겠지?
소주도 될 것 같은데?
소주도 될 것 같아. 맛있죠?
맛있어. 밥 비벼서 소주 딱.
여기다 참치 액젓을 넣어서 더 맛있어. 진참치액.
무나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 요거 카레예요. 매운맛 카레인데 구독자님께서 요청하셔갖고 맛있게 한번 만들었으니까 다음 영상도 기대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였습니다.